<laughs>
승찬, 다시 한번 해봐.
다시, 다시, 승찬, 다시.
승찬, 여기로 와봐.
하나, 이거 들고, 이거 들고, 이거 들고.
아빠한테.
자,
아빠한테 가봐.
승찬 일로 오세요.
하나, 하나, 이거 놓고, 시작, 시작.
하나, 시작.
예, 다시 가.
혼자 잘 서 있는다.
자, 가, 가. 한 발, 한 발, 한 발.
할아버지 오셨다. 응, 승찬.
하나, 하나,
시작.
하나, 아빠, 아빠.
하나, 하나.
저건
아빠,
아버지 다녀오셨어요?
열쇠를 잠갔구나.
하나,
안녕하세요.
예.
어머니.
할아버지, 할아버지 안녕해봐.
할아버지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.
<laughs>
아, 인사 잘하네.
<laughs> 문소리 나면 막 여기다가 다 얼마나 빠른 속도로 뛰어가는지.
저도 저도 맞짝에서 고개 숙으래요.
문소리만 하면 할아버지 마중 나간다, 그래서. 문소리만 나면 할아버지 마중 잘 나가.
이 차를 열쇠를 예약하고 얘기하면 되는데 어제 열쇠를 달라고 그러지.
응, 셋. 승찬아, 또 다, 네 발짝. 아유, 오늘 네 발짝 걸었어요.
승찬아 한번 네 발짝 해봐.
한번 옆에 와봐.
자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
<laughs>
아이고, 잘하네. 기운이 없어. 밥을 먹어야지. <laughs> 밥을 먹어야지 기운이 있지.
승찬 잘하네. 다시 한번 해봐, 승찬아.
자, 있죠?
승찬아.
할머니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, 이제 잘 갔네. 아이고, 잘 갔네.
<laughs> 야, 나가리.